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꽁순이입니다. 1950년 9월 1일부터 5일생의 사주 성격 요약을 차례로 시작할게요. 9월 1일생 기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소심하고 남을 의심하는 버릇으로 우울하고 고독할 때가 있다. 소유욕이 남보다 강하여 추진력 있다. 부지런하며 실속 챙기기 좋아한다. 소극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본인의 이익이나 내실을 조용히 챙기는 편이다. 겉과 속이 확연하게 다르다. 내면에는 뚜렷한 호불호와 반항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현실 회피적인 기질이 있다. 허세나 투기와 거리가 먼 스타일이다. 조직에서 착실하게 행동하며 인정받는 편이다. 행정적인 업무 일반 사무직이나 공직이 어울린다. 의처, 의부증 복잡한 이성관계를 주의해야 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재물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기갑. 9월 2일생 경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머리는 좋으나 운이 잘 따라주지는 않는다. 판단력은 좋고 일처리는 잘하나 상대방을 은근히 무시하는 성격이다. 자존심이 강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다. 차갑고 날카로운 성격으로 고집과 집요함이 대단하다. 분석력과 해결 방안을 가져오는 기획력에 능하다. 자존심이 세고 말을 잘하는 편이나 극단적으로 과묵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직업으로는 창의력을 요구하거나 전문성을 요구하는 업무가 적합하다. 자기 이득 보는 일에 민감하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일생 가운데 한 번은 크게 다치는 일이 한 번은 발생함. 내실이 부실한 경향이 있음. 9월 3일생 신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참을성과 실천력 모두 있다.
깐깐하고 고집도 있지만 일 마무리가 깔끔하다. 경쟁에서 지기는 싫어한다. 자기 마음에 드는 일만 한다. 겉으로 내성적인 면도 보인다. 종교나 사색에 관심이 많다. 냉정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보인다. 남녀 모두 이성과의 인연이 좋지는 않다. 판단력이 현실과 이성에 기반한다. 손재주, 기술, 이 좋다. 성실성이 좋아 자영업이나 일반 직장에 모두 적합하다. 남을 포용하는 데 서투고 선 긋기에 익숙하다. 남의 일과 나의 일을 가르는 것. 먼저 나서서 일을 벌리지는 않지만 이러한 사람, 신축일주, 를 잘못 건드리면 뒤끝이 매우 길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어쩌다 무서운 성격을 드러내면 큰 사고를 일으킬 소지가 강하다. 재물 성취를 보기 어려움. 9월 4일생 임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낙천적이고 말을 잘한다. 식탐이 있고 마음이 너그럽다. 남들 기분 좋게 하는 말을 잘한다. 성격이 꽉 막히지 않고 소통의 여지가 있음. 말솜씨가 좋으며 세상과의 교류를 좋아하는 특징. 여유로운 듯 보이나 가끔 박력 있게 무엇인가를 함. 베풀기를 즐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많은 원조를 받아 대성, 창조력이나 기획력이 탁월함. 성실성이 풍부, 자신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는 행운이 따름. 9월 5일생 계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불필요한 소비가 많다. 겉으로는 강한 모습 보이더라도 내면은 유약하다. 하고자 하는 일이 안 풀릴 때 고통을 심하게 받는다. 관점이 넓지 않아 때로는 편협하고 고지식해 보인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처리 능력이 뛰어나다. 성격이 온화하여 적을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다. 남에게는 관대하지만 본인에게 관대하지 못하고 엄하다. 음식을 좋아하고 차분한 편이다. 문화생활에 관심이 많다. 승부욕과 명예욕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해야 한다. 표현 능력이 탁월하고 지능이 높아 재능을 인정받게 됨. 성격분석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